안녕하세요. 농부 장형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. 목은 바로 왼쪽에 있는 이쪽입니다. 가운데 감나무가 한 그루 서 있습니다. 그 어렸을 때 친구 두 명과 함께 반드시 지나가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40년도 더 된 감나무인 것 같아요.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묻어나는 감나무입니다. 이게 무슨 잎인지 보이신가요? 이거는 더덕잎입니다. 이번에는 또 눈에 익은 나무가 하나 나오네요. 네, 앵두나무입니다. 좀 더 작은 골목길이 또 이어집니다. 여기는 정말로 한 사람 외에는 지나다닐 수가 없는 정도의 골목길이네요. 이번에는 반대편에서 이 통로 골목길을 한번 지나가 볼까요? 팍팍! 이 골목길이 이렇게 좁아 보여도 어렸을 적에 우리 마을 친구들의 놀이터였답니다. 여기 와서 감도 따먹고 작은 과일들도 따먹고 나이 따먹기도 하고 구슬치기도 하고. 자두나무에 이 녀석이 누굴까요? 네, 민달팽이가 하나 보이네요. 비가 오는 오늘 오랜만에 이 골목길을 지나면서 어렸을 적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저런 추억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. 2021년 6월 3일 비가 내린 용생마을 세상에서 가장 작은 골목길에서 농부 장형준이었습니다.